잘못 치면 정확하게 한 번에 땅 힘차게 맞으면 대박이 나고요. 어휴, 고맙습니다. 자, 전, 자, 거, 리, 성, 공, 대, 파, 전자, 거리, 성공, 대박, 전자, 거리, 성공, 대박. 근데 사람은 이 두 가지 마음이 있는데 그 중간에 판단을 잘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경기가 좋은 후경기는 오히려 사람 소비자들이 백화점이나 대형 마트나 고급 쇼핑 시설로 많이 치우쳐 간다고 합니다. 경기가 나쁠 때 오히려 전통시장, 시장이죠. 상가, 상점가. 불경기가 오히려 그동안 대형 유통업체로 뺏긴 손님을 다시 빼앗아 올 수 있는 좋은 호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불경기를 경제학자들은 위기라고 하더라고요. 위기. 그쵸? 경제적으로 위기다. 근데 위기 속에는 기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위기 속에 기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위기라는 말을 풀어봤더니 이렇더라고요. 위험한 기회. 분명히 기회인데 위험하대요. 위기도 기회더라. 자, 우리 불경기가 오히려 대형 유통업체한테 뺏긴 손님을 다시 뺏어올 수 있는 좋은 기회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양면성을 보여드렸어요. 이 동물은 뭘까요? 예? 저 찍으셔야죠. 자, 토끼가 뛰고 있습니다. 그죠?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머리를 꺾어서 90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으로. 뭐? 예? 예. 방금은 토끼라고 하시더니 방금 보신 그림과 같은 그림입니다. 방금 보신 것은 오리가 옆으로 자빠져 있는 것 보셨어요. 그래서 토끼로 잘못 보신 거예요. 이것이 바른 그림입니다.
오리였어요, 그죠? 오리인데 아까 뭐처럼 보이셨죠? 토끼처럼. 잘못 보신 거다. 뭐 어떻게 봤다고요? 잘못 보셨다. 자, 나 잘못 봤다 인정하시는 분 손 좀 들어보세요. 나 잘못 봤어. 절반 정도 되시네요. 안 드신 분들은 끝까지 토끼라고 지금 고집하시는 거죠. 예? 아니, 토끼 아니라니까요.
토끼도 귀여워.
이 토끼예요?
네.
아니, 오리가 자빠져 있는 거라니까요.
다리 두 개.
오리라니까요, 오리.
주둥이가 틀린데요.
똑같은 놈이에요. 똑같은 틀린 게 아니라 자빠져 똑같은 거예요.
부리가
이 그림이 이렇게 보시라고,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똑같.
보는 방향에 따라 다르죠.
오리 그림인데 자빠진 걸 보고 토끼로 잘못 보셨다.
토끼인데 오리로 잘못 봤다.
아, 토끼인데 오리로 잘못 보셨다. 아, 끝까지 토끼다 이거 우기시네. 자, 우리는 잘못 볼 수 있습니다. 예? 잘못 볼 수 있어요. 예? 잘못 볼 수 있다니까요. 이 컵은 손잡이가 있어요, 없어요?
같아. 없습니다.
손잡이가 없는 민자컵인데 그 이천에서 도자기 나온 그 귀 모양으로 손잡이가 달린 머그잔 있죠. 손잡이가 달린 컵이 이렇게 방향이 뒤로 틀어져서 돌아가면 뒷면으로 가리게 되니까 눈에 안 보이게 되면 민자컵처럼 보이죠. 사실은 손잡이가 달린 컵인데 보는 각도에 따라 틀리게 보일 수가 있고 잘못 볼 수도 있네요. 그죠? 지금 토끼를 참 오리를, 예, 오리를 방금 토끼로 잘못 보셨다. 그런데 잘못 볼 수 있는데 그거를 끝까지 이렇게 고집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는 거예요. 인정을 할 때 발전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전자거리에 대해서 우리 같이 상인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상점가를, 우리 회장님을, 또 우리 같은 이런 이제 집합 상가, 상점가, 대형 유통업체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잖아요, 지금요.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신경 쓰이는 게 굉장히 하이마트도 신경 쓰이고, 그죠? 삼성 디지털 프라자, LG 대기업들이 사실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그죠? 대형 마트 안에도 또 있어요. 백화점 안에도 전자매장이 또 들어있고. 그래서 많이 신경 쓰일 텐데, 예. 그렇지만 우리가, 예, 그들 때문에 이제 방법이 없다, 힘들다, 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생각은 맞을 수도 있지만 잘못 생각하는 걸 수도 있겠다. 그것 때문에 제가 이거를 지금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토끼가 아니고 오리였다. 예. 자, 이번에는 그 뭐냐면 이중 그림인데 역시 아가씨, 할머니 둘 다 있습니다. 아가씨를 먼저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이마, 눈, 코, 턱, 귀.
예, 흰 모자를 쓰고 머리가 긴 머리 있죠, 그죠? 예. 다 같이 내 안에 답이 있다. 시작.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공하고 실패하고 멀리 외부에 뭐 정부 지원 이런 주변에 또 손님들한테 있는 것이 아니고 결국 예, 여기 주체가 누구예요? 우리 상인 회원 현재는 학생이죠. 장학생. 여기 계신 사장님들한테 달려있다. 제가 이제 그림을 지금 5장을 보여드렸어요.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내가 변화해야 세상이 변화한다. 내가 빨간 안경을 쓰고 세상을 보면 어떻게 보여요? 노란 안경 쓰고 보면은 도둑놈 눈엔 다 뭘로 보인다고 그러죠? 도둑놈으로 보이는 거예요. 천사 눈엔 다 천사로 보이는 거예요. 내 마음 상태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내 마음의 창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거기 때문에. 다 같이 내가 변화해야 세상이 변화한다. 시작.
내가 변화해야 세상이 변한다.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였네요. 예. 뭐 지금까지 뭐 책, 이론, 교과서 하나도 안 나갔고 그림만 5장 보여드렸어요. 근데 제가 할 말 다 했습니다. 수업 끝. 예.
퇴근합시다.
제일 마음에 드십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너무 좋아하시네요. 근데 방송 분량이 있기 때문에 지금 또 방송 분량이 또 필요하고 저도 또 밥값도 또 해야 되고 꿈, 예. 평화. 예, 사랑이라는 단어를 166번을 쓰셨고 평화라는 단어를 100번 쓰셨대요. 사랑이라는 단어, 평화라는 단어. 또 어려운 사람들을 늘 예, 힘들고 소외되고 이런 분들을 헤아리고 그러는데 그분이 뭐 그렇다고 우리나라에 왔다가 5일간 갔다고 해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나 힘이 있는 거는 아니죠, 당연히. 예? 돈으로 할 거예요? 뭘로 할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뭐 특별한 뭐 말씀도 하셨지만 그 어려운 사람들을 보고 뭐를 했나요? 돈을 주었나요, 거기서? 예? 희망. 그러니까 뭘로? 그 사람들하고 같이 0.5초, 어떤 사람은 1초. 뭐 했죠? 그냥 손잡고 눈으로 쳐다봐주고 눈 맞춤 해주고 웃어주고 미소 지어주면서 눈으로 이렇게 바라봐준 거 한 1초 정도씩 바라봐준 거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은 손을 잡아주고 꽃동네 애들은 머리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마에다가 뽀뽀해주고 뭐 그 정도입니다. 그죠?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 국민들은 감동을 받았죠. 왜 받았다고 생각하세요? 그 1초 만에 감동을 받아서, 아니 그 앞으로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여한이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런 분도 있었어요. 왜 감동을 받았을까요?
진실되게.
예, 다시 한번 바로 그 얘기를 제가 듣고 싶어가지고 예.
진실되게.
이거 제가 상품 걸은 다음에 맞췄어야 되는 건데 순서가 너무, 너무 빨랐어요. 뭐라고 하셨죠?
이뻐서 드리는 게 아니라 답을 잘 맞춰서 드린 거거든요. 진실, 진심이라는 말씀을 하죠. 제가 원하는 답이었어요. 교황님이 우리한테 감동을 준 이유는 진심으로, 진실로, 진실 어린 눈빛으로 다가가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단 1초를 만났어도 진실을 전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우리 국민들이 감동을 받는 창피한 일이죠.